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들매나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들매나무 많이 생소하시죠? <laughs> 자, 그렇다면 들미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그것 또한 많이 생소하시다고요. 그렇다면 자, 지리산 분들이 그 맛있는 두릅을 팔아가지고 어떤 특정 나무를 사 먹는데요. 그게 바로 이 들매나무의 순, 들미순이에요. 아마 그 얘기는 좀 들어보신 분들이 간혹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들매나무. 요거는 물푸레 나무과예요. 그리고 원산지가 우리나라, 중국, 일본 이렇게 돼 있고요. 키는 좀 이게 작은 듯 하지만 요거는 지금 산에서 옮겨 심어 놓으신 거예요. 우리 산신령님께서. 한 30m까지 자라는 낙엽 교목입니다. 자, 요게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개인적으로 제가 사는 지역엔 이게 없습니다. 대부분 고산 지역에서 주로 발견이 되고, 제가 첫 경험을 했던 곳도 바로 대관령이었어요. 그때 쭈뉴니님 초청으로 갔다가 해발 900m 되는 그 높은 산에서 제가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우리 산신령님께서 심어 놓으신 건데, 매년 제가 이제 산야초 식당을 제가 작년까지 했잖아요. 그때 이거를 한 박스씩 이 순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고, 이걸 이제 찾기 전까지는 요거 제가 물푸레 나무과라고 말씀드렸는데, 물푸레 나무가 처음 올라올 때 이 들미순, 들매나무랑 너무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그 <laughs> 물푸레 나무 새순을 들미순으로 알고 열심히 따먹었던 적이 있었는데 너무너무 써요. 써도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씁니다. 하지만 그걸 묵나물로 해서 쓴맛을 어느 정도 우려내고 그걸 이제 이렇게 기름에 달달 볶아서 먹어봤더니 물푸레 나무조차도 너무너무 매력적인 나물이었기 때문에 제가 몰래 몰래 숨겨두고 저만 먹었던 <laughs> 예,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네, 뭐 매년 이제 우리 산신령님께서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많이 먹었던 그런 나물이죠. 자, 물푸레 나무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물푸레 나무과들의 특징은 지금 요건 좀 어린 개체이긴 한데 이렇게 이 줄기에 흰색 반점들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요건 뭐 물푸레 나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물푸레 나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마어마하게 쓰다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요건 쓴맛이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맛이 좋고, 특히 요런 나무에서 자라는 요런 새순들은 식감이 아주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저도 요걸 이제 개인적으로 이것도 이제 기름에 볶아 먹거나 아니면 데쳐 가지고 뭐 된장이나 초무침 해서 드셔도 너무 맛이 좋고, 또 묵나물로 이렇게 드실 수도 있고, 그리고 키가 30m 이상 크니까 뭐 나물로 이용할 수 있는 가지들이 무척이나 많겠죠. 물론 이제 자연에 있는 거는 그대로 보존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이제 키우셔서 이런 것들 맛 보시거나 아니면 본인 산에 있는 것들 또는 이제 지인분의 산에서 이렇게 채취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여기 뭐 하얀 반점이 있는 특징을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자, 요 순을 보시면, 자, 저도 이제 하나씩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이 들매나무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는 거예요. 자, 요 줄기를 이렇게 만져보시면 납작해요. 자, 이렇게 보면 이쪽은 좀 넓죠? 이쪽은 좀 좁아요. 한쪽으로 이렇게 아주 납작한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게 바로 들매나무죠. 자, 그리고 요 잎 자루나 요 줄기는 이렇게 만져보시면 아주 매끈합니다. 매끈하고 이렇게 마주나는 잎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잎을 한번 볼까요? 우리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했던 참옷, 개옷, 참죽, 가죽, 그리고 북나무 이런 것들처럼 이것도 그런 잎을 가지고 있네요. <laughs> 너무너무 공부하기 힘들죠. 하지만 즐겁게 생각하십시오. 모르는 것들 하나하나 배우는 것, 너무너무 저한테도 소중하고 재밌고 여러분들도 그러기를 바랍니다. 자, 또 이렇게 보시면 이 줄기에, 자, 이렇게 반점들이 줄기에도 있고 새순에도 있고, 자, 여기 이제 작년에 올라온 가지인데 여기도 보시면 하얀 점들이 이렇게 나 있죠. 그리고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흰색 반점들이 있는, 흰색 무늬들이죠. 이런 반점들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신기하죠? <laughs> 이거 언제 자랄까요? 언제 자라서 따먹죠? 지금 산신령님이 이쪽에 지금 여기 이제 나는 곳이 있는데 그쪽에 이제 같이 채취를 하러 한번 가기로 했는데 아직 시기가 조금 일러요. 지금 여기는 지금 여기도 지금 해발 700m인데 거기는 거의 뭐 한 900m 이상 되는 곳이라서 4월 말 5월 초, 그래서 이제 다음 주쯤 한번 산신령님과 함께 찾아볼 예정입니다. 자, 들매나무. 자, 여러분들도 꼭 한번 찾아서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이동하겠습니다.